트로트 가수 김용빈은 미스터트롯3 최종 우승이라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대형 가수로 우뚝 섰다. 그의 여정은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한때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던 소년이 겪어야 했던 7년간의 깊은 침묵과 절망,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 다시금 정상에 오르기까지의 드라마틱한 서사 그 자체다. 본 보고서는 김용빈의 어린 시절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그의 삶과 음악, 그리고 그가 트로트계에 던지는 의미를 심층적으로 조명하고자 한다. 김용빈은 1992년 9월 18일 대구 수성구에서 태어났다. 그의 유년기는 평탄하지만은 않았다. 3살 때 부모님의 이혼으로 할머니 손에서 자라게 되었는데 미용실을 운영하시던 할머니 덕분에 자연스럽게 트로트를 접하며 성장했다. 미용실에서 항상 흘러나오던 트로트 가락은 어린 김용빈에게 자장가이자 놀이였고, 이는 그가 트로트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 그의 남다른 재능은 일찍부터 발현되었다. 1998년 불과 7살의 나이에 대구의 한 백화점 노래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 신동으로서의 가능성을 세상에 알렸다. 이를 기점으로 각종 행사에 초청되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다. 초등학교 6학년이던 2004년에는 청소년 남인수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며 정식으로 가요계에 데뷔하는 영예를 안았다. 당시 그의 데뷔는 남인수 기념사업회가 주관하는 남인수 꿈나무 발굴사업의 일환으로 이루어진 것이었다. 데뷔 초 김용빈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에 걸맞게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추석이나 설날 특집 방송의 단골 손님이었으며 참여한 행사만 해도 290회가 넘을 정도로 바쁜 나날을 보냈다. 이는 그의 1차 전성기라 불릴 만큼 화려한 시기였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성인 가수 못지않은 감성과 가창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다. 빛나는 신동 시절을 뒤로하고 김용빈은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중학교 졸업 후인 2008년 더 넓은 무대를 꿈꾸며 일본으로 건너가 활동을 모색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일본에서의 생활은 녹록지 않았다. 때마침 찾아온 변성기는 가수로서 큰 시련이었고 어린 나이에 홀로 타지 생활을 감당해야 하는 외로움과 어려움은 그를 더욱 힘들게 했다. 결국 일본 활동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한 채 마무리되었고 이후 김용빈은 기나긴 공백기에 접어들게 된다. 무대에 대한 부담감과 함께 찾아온 건강 악화는 그를 더욱 깊은 수렁으로 밀어넣었다. 완벽하지 않은 무대는 올라서지 않겠다는 생각은 그를 노래와 멀어지게 만들었고 이 시기 그는 심각한 공황장애를 앓았다. 공황장애가 가장 심했을 때는 엘리베이터조차 타기 힘들어 집 밖에 나서는 것조차 어려웠다고 하니 당시 그가 겪었을 고통의 깊이를 짐작하기 어렵다. 화려했던 트로트 신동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그는 무대와 팬들로부터 멀어져 고립된 시간을 보내야 했다.
절망과 침묵의 시간을 보내던 김용빈에게 한 줄기 빛과 같은 기회가 찾아왔다. 바로 KBS 트롯 전국체전 작가의 출연 제안이었다. 처음에는 무대에 대한 두려움과 트라우마로 인해 제안을 고사했지만 용빈 씨를 기다리는 팬분들에게 다시 멋지게 복귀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냐는 작가의 진심 어린 두 번째 설득에 마음을 움직였다. 7년 만에 다시 서는 무대는 그에게 엄청난 용기를 필요로 했다. 공황장애 약을 복용하며 경연에 임해야 했지만 그는 트로트를 향한 오랜 열정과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트롯 전국체전에서 그는 칠갑산, 물새우는 강언덕, 삼남아리랑 등 주옥 같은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비록 우승에는 이르지 못했지만 최종 5위라는 괄목할 만한 성적을 거두며 성공적인 복귀를 알렸다. 이 프로그램은 그에게 단순한 경연을 넘어 잃어버렸던 자신감을 되찾고 다시 노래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준 소중한 재기의 발판이 되었다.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재기의 가능성을 보여준 김용빈은 TV조선 미스터트롯3를 통해 그야말로 화려하게 비상했다. 돌아가신 할머니의 소원이 그의 참가를 이끈 중요한 동기가 되었다는 점은 그의 무대에 더욱 깊은 진정성을 부여했다. 프로그램 방영 내내 대국민 응원 투표에서 단 한 번도 1위를 놓치지 않았다는 사실은 그가 얼마나 많은 대중의 지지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였다. 이러한 팬들의 강력한 지지는 단순한 인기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김용빈이 대중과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했음을 시사하며 그의 진솔한 모습과 감동적인 무대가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이 각인되었음을 방증한다. 그는 매 라운드마다 혼신의 힘을 다한 무대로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예선에서 선보인 애인을 시작으로 꿈속의 사랑, 이별, 연인, 내가 바보야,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타향살이, 그리고 결승전 인생곡 미션에서 부른 감사에 이르기까지 그의 모든 노래는 하나의 이야기처럼 이어지며 감동을 증폭시켰다. 특히 패티김의 이별 무대는 비록 예상보다 낮은 순위를 받았다는 일부 의견도 있었지만 마스터의 애정 어린 심사평과 함께 그의 절절한 감정 표현이 빛을 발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김용빈 스스로도 타향살이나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과 같은 곡을 선택한 배경에 대해 원곡의 정서를 깊이 이해하고 표현하려 노력했음을 밝히며 그의 음악적 고뇌를 엿보게 했다. 마침내 결승전 김용빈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압도적인 44만 3,256표에 1200점 만점을 획득하며 총점 2,990점으로 최종진의 영예를 안았다. 3억 원의 우승 상금과 함께 그는 오랜 역경을 이겨낸 인간 승리의 주인공이 되었다.
그의 우승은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1위가 아니었다. 트로트 신동으로 시작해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정상에 선 한편의 드라마와 같은 그의 인생 역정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으며, 이는 트로트계의 길이 남을 감동적인 서사로 기록될 것이다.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가슴에 품고 도전했던 그의 여정은 그 자체로 그의 모든 무대에 깊은 울림과 진정성을 더하는 원동력이 되었을 것이다. 김용빈의 음악은 그만의 독특한 색채와 깊이 있는 예술성으로 평가받는다. 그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매력적인 중저음과 뛰어난 리듬감이다. 특히 고음 위주의 가수들과는 차별화되는 그의 풍성한 저음은 듣는 이에게 편안함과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마치 악기를 다루듯 목소리의 강약과 색깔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는 능력을 지녔다는 평을 받는다. 한 전문가는 자기 맘대로 소리의 볼륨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다이내믹을 조절하는 느낌, 마치 현악기가 연주하는 듯하다고 그의 표현력을 극찬했다. 그의 노래는 때로 영험하다고 표현될 만큼 단순한 감상을 넘어선 경험을 제공하며 마스터들로부터 최고의 가수가 될 것이라는 찬사를 받기도 했다. 또한 그의 깔끔하고 정확한 음정 처리는 음향 엔지니어들조차 만족하게 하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다. 김용빈은 전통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하면서도 왕자님이라는 별명에 걸맞은 세련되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동시에 지니고 있어 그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하고 있다. 그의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는 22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트로트 외길을 걸어온 뚝심에서 비롯된다. 그는 정통 트로트는 하루아침에 완성될 수 없는 장르임을 강조하며 오랜 경험과 내공을 자신의 가장 큰 무기로 여긴다. 특히 타향살이와 같은 옛 노래를 부를 때는 그 곡이 만들어진 시대적 배경과 원곡 가수의 감정을 깊이 연구하고 이해하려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러한 노력은 그의 노래의 깊이를 더하고 청중으로 하여금 노래 속에 담긴 이야기에 더욱 몰입하게 만든다. 어쩌면 그가 겪었던 7년간의 공백기와 극심한 개인적 고통은 역설적으로 그의 예술성을 심화시키는 자양분이 되었을지도 모른다. 삶의 밑바닥에서 경험한 절망과 고독은 트로트 특유의 애상적인 감성을 더욱 진솔하고 깊이 있게 표현할 수 있는 원천이 되었을 가능성이 크다. 그의 노래가 지닌 영험한 울림은 이러한 인생의 깊은 고뇌를 통과하며 얻어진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다. 또한 전통 트로트의 맥을 잇고자 하는 그의 노력과 현대적인 감각의 조화는 그를 과거와 현재를 잇는 중요한 가교 역할로 자리매김하게 한다. 이전에는 트로트를 즐겨 듣지 않던 젊은 세대까지 그의 음악에 귀 기울이게 만드는 힘은 바로 이러한 그의 독특한 포지셔닝에서 나온다.
미스터트롯3 우승 이후 김용빈은 그야말로 눈부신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 우승 특전으로 발매된 신곡 금수저는 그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와 같은 인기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대중과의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선보인 윤복희의 여러분 무대는 그의 묵직한 내레이션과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현장을 뜨겁게 달구며 다시 한번 그의 저력을 입증했다. 그의 인기는 방송가를 넘어 공연계로 확산되고 있다. 2025년 그의 스케줄은 전국 투어 콘서트는 물론 본사랑 런칭 파티, 음성품바축제, 충주 다이브 페스티벌 등 다양한 행사와 미국 LA 및 멕시코 크루즈 갈라쇼까지 빼곡하게 채워져 있다. 또한 생애 첫 화장품 브랜드 모델로 발탁되는 등 광고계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지며 그의 높아진 상업적 가치를 실감케 한다. 이러한 김용빈의 활발한 활동 뒤에는 그의 든든한 지원군인 공식 팬카페 사랑빈의 역할이 크다. 미스터트롯 3방영 중 단기간에 회원수 1만 명을 돌파하며 폭발적인 팬덤 성장을 기록했고 2025년 6월 현재 회원수는 2만 8천 명을 넘어섰다. 사랑빈 회원들은 온라인 투표, 음원 스트리밍, 가수 브랜드 평판 관리 등 다방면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며 김용빈에게 힘을 실어주고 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팬덤의 선한 영향력이다. 사랑빈은 자발적으로 모금 활동을 펼쳐 산불 피해 지역에 약 4,900만 원의 성금을 기부하는 등 스타와 팬이 함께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는 모범적인 사례를 보여주고 있다. 이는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지닌 긍정적이고 따뜻한 이미지가 팬들에게도 투영되어 나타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으며 그의 극복 서사가 팬들에게 단순한 응원을 넘어 사회적 연대의 동기를 부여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다. 대중에게 김용빈은 트로트 황태자, 트로트 프린스, 피부미남, 얼굴 천재, 왕자님 등 다양한 애칭으로 불리며 사랑받고 있다. 최근에는 특유의 병약 섹시미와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매력, 그리고 간혹 드러나는 허당기 넘치는 모습으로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다. 김용빈의 현재는 과거의 역경을 딛고 일어선 두 번째 기회이자 더욱 성숙하고 깊어진 아티스트로서 맞이한 진정한 황금기다. 팬들의 뜨거운 사랑과 지지 속에서 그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으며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곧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되고 있다. 김용빈의 음악 여정은 한마디로 인간 승리의 드라마다. 트로트 신동이라는 화려한 출발, 그러나 이내 찾아온 7년간의 깊은 어둠과 절망의 시간, 그리고 마침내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미스터트롯3 우승이라는 찬란한 정점에 서기까지 그의 삶은 불굴의 의지와 트로트를 향한 순수한 열정으로 점철되어 있다. 이러한 끈기와 회복력이야말로 김용빈을 정의하는 가장 핵심적인 키워드일 것이다.
이제 김용빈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그의 깊이 있는 음악 세계와 진솔한 삶의 이야기로 대중에게 인정받는 대형 가수로 확실히 자리매김했다. 2년이라는 긴 경력 동안 그가 쌓아온 내공과 예술성, 그리고 인생의 희로애락이 녹아든 그의 목소리는 듣는 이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한다. 앞으로 김용빈이 트로트 음악계에 어떤 새로운 획을 그을지, 아티스트로서 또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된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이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던진다. 그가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걸어갈 길은 트로트의 역사에 빛나는 한 페이지로 기록될 것이며 그의 음악은 시대를 넘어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살아 숨쉴 것이다. 김용빈 스스로가 미스터트롯3를 통해 치유를 경험했다고 밝혔듯 그의 음악과 극적인 인생 스토리는 그를 사랑하는 팬들, 나아가 어려움을 겪는 많은 이들에게도 위로와 치유의 힘을 전달하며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우리 시대의 진정한 아티스트로 기억될 이유다.